에스겔서 십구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말씀입니다. 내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그 가지들은 강하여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데 그 하나의 키가 굵은 가지 가운데에서 높았으며 많은 가지 가운데에서 뛰어나 보이다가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매 그 열매는 동풍에 마르고 그 강한 가지들은 꺾이고 말라 불에 탔더니 이제는 광야 메마르고 가물이 든 땅에 심어진 바 되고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하라. 이것이 애가라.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해 영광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삼월 십이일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에벤에셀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복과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가장 슬픈 애가는 다음이 없는 것입니다. 가장 슬픈 애가는 다음이 없는 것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스라엘의 고관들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부르라고 하셨습니다. 애가는 장례식 때에 죽은 자를 위하여서 부르는 노래인데요. 어, 이스라엘의 고관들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부르라 하실 때에 우리가 어제 살펴본 말씀을 보면은 누구 이스라엘의 고관이 누구였어요? 바로 유다의 왕들이었습니다. 에스겔이 지어 부른 애가는 유다의 마지막 때, 그러니까 여호아스, 여호야긴, 그, 그리고 시드기야 왕에 대한 노래였는데요. 어, 어제는 여호아스, 여호야긴을 젊은 사자로 노래를 했습니다. 어, 젊은 사자라고 할 때 어떨까요? 뭔가 힘이 있고 무언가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여졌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이 여호아스와 여호야긴은 참 젊은 때 하나님 이스라엘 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온 백성이 기대할 만한 그러한 왕이었는데요. 그런데 저들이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게 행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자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말씀해요. 그러니까 그들이 왕이 된 지 며칠 만에요? 삼 개월 만에. 삼 개월 만에. 그리고 거기에다가 여호야긴은요, 여덟 살짜리예요. 그 삼 개월 만에 왕이 바뀔 만큼 그 삼 개월 동안 뭐 했을까요? 근데 그의 마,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았고 사람들의 말을 듣고 사람의 생각 따라서 악을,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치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저희들이 무언가 큰 일을 할 것 같은 기대가 되는 왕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에는 저들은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우리들이 무언가 된 양, 된 것 양 우리가 행사할 때 참 그것만큼 뭐랄까요, 웃음, 웃음 뭐랄까 가소롭다? 그러니까 웃음거리가 되는 것, 그것만큼 꼴불견은 없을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아닌데 무언가 된 것 양, 물 한 까불까불 되는 것. 결국 저들이 어떻게 되었어요? 여호, 여호아스는 애굽으로 끌려가고 여호야긴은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그 끌려가는 모습을 보면서 백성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야, 그 끌려가는 저 모습 보면, 야, 우리 이제 우리는 어떡하나, 어떡하나. 그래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호아스, 여호야긴이 다른 나라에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야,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될 것은 왕이 아니구나. 우리가 믿고 의지할 것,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그것이 무언가 의지가 되어지고 힘이 되어지고 무언가 되어질 것 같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없으면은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우리 삶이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 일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항상 잘 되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되고 원하는 것 다 가지는 것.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 그게 행복인 것 같죠. 그죠? 내가 원하는 것, 꿈꾸는 것 다.
원하는 것은 다 가질 수 있고 뜻하는 것 다 이룰 수 있는 곳이 어디예요? 아, 대한민국이잖아요. 그런데 그게 다 좋은 것 같지만은 그게 어떻게 돼요? 그게 망하는 길. 내 연약함과 부족함을 알지 못하면 어떻게 되어져요? 교만해져요. 하나님 없어요. 오늘 우리의 삶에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 일, 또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어지고 생각하는 대로 안 되어지고 또 내 몸은 항상 건강, 아프지 않고 항상 건강하니 그렇게 되어 봐요. 좋은 것 같지만은 하나님 의지할 게 없어요. 교만해져요. 결국 어떻게 돼요? 오늘 우리가 약한 것은요, 부족한 것은요, 무엇을요? 우리가 교만하지 않도록. 그래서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해라. 그것이 너가 잘 되는 길이야. 형통한 길이야. 오늘 이스라엘은 그것을 깨닫지 못해. 예수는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거관들을 위한 애가를 부르는데요. 이번에 애가는 처음 장면과 달랐어요. 아, 먼저 아름다운 장면이 제시되어집니다. 물이 많은 물가에 포도나무가 심겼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자란 포도나무는 당연히 많은 열매를 맺게 되어집니다. 또 그 가지는 튼튼하게 잘 자라요. 그래서 그 가지 중에서 얼마나 보기가 좋았던지 그 포도나무 가지를 가지고 왕의 지팡이, 왕의 규를 만들 정도로 이 나무가 너무너무 보기 좋은 거예요. 자, 이것이 누구의 모습이냐? 성경을 보면 포도나무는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전에는 척박했던 땅, 척박했던 땅 애굽 땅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가난했고 힘들었고, 그런 그들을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옮겨 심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크게 번성했고 주변의 나라들이 두려워할 정도로 강한 나라가 되어졌습니다. 누구 때요? 다윗 왕 시대에. 다윗 왕 때에 가장 크고 강한 나라가 되어졌어요. 왜요? 다윗만큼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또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했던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선한 왕의 기준이 누구냐? 다윗 왕이에요. 다윗과 같이 다윗과 같은 길을 걸었다. 다윗과 같이 행하였다. 그것이 선, 그 이스라엘 역사의 왕의 그 판단 기준이 뭐냐? 다윗이 되었어요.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섬겼느냐? 다윗과 같이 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그 다윗 시대에 가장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었고, 그 다윗이 이룬 그 복을 누가 누려요? 솔로몬이 누리는 거예요. 그런데 솔로몬 때부터 어떻게 되었어요? 이스라엘이 점점 점점 쇠락해지고 하나님 앞에서 부패해지고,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은혜 물가에, 은혜로 좋은 물가에 심긴 나무처럼 계속 번성하게 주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런 포도나무 가지 중에 하나가 뛰어나 보였어요. 키가 굵은 가지 가운데 어, 높은, 높았고 높은 그 많은 가지 가운데 뛰어나 보인 것이 누구냐? 오늘 시드기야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이제 온 이스라엘 왕의 크고 높은, 그래서 온 백성이 또 시드기야를 보고 기대를 하는데요. 그런 포도나무가 어느 날 갑자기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합니다. 그렇게 아름다웠던 열매는 동풍에 마르고 그 강한 가지는 꺾이고 말라서 이제 불에 탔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는 어떻게 해요? 물이 많은 물가에 심겨졌던 그 포도나무는 어디로 옮겨지느냐? 강야, 메마르고 가물이 든 땅에 심겨진 것 같이 되었다 이야기합니다. 이 모습은 무엇, 어떤 모습일까요? 그것은 이스라엘이, 유다가 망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강야, 메마르고 가물이 든 땅, 그게 어디일까요? 바벨론 포로에 그 온 백성이 옮겨진 것 같이 되었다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그 가지 중 하나에서 불이 나와서 그 나무의 모든 것을 다 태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 가지 중 나무에서, 그 가지 중 하나에서 불이 나와서 태웠다. 그 이스라엘이 이렇게 멸망한 게 뭐냐? 바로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해서 그들의 불에 타고 이제 하나도 남지 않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되어지냐? 이 포도나무에서는요, 권세 잡은 자의 지팡이가 될 만한 크고 강한 가지는 더 이상 나올 수 없게 됐다는 거예요.
오늘 키가 굵은 가지, 그렇게 좋은 가지는 누구냐? 여호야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그 여호야긴을 대신해서 유다의 왕이 된 시드기야였습니다. 이 시드기야는 결국 어떻게 되어져요? 시드기야가 유다의 마지막 왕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 시드기야에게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내주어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전했어요. 당시 이제 바벨론의 여호야긴이 끌려가니까 백성들이 야, 이제 바벨론 못 믿겠다. 이제 바벨론과 대항하기 위해서 우리가 누구를 애굽 정책, 애굽과 친하게 지내자. 그런데 하나님은 야, 너희가 살 길은 애굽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에 붙어야 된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전했지만 시드기야 왕은 듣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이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아무도 모르게 독대했어요. 불러다가 우리가 어떻게 되겠느냐? 그래서 예레미야가 애굽을 따르지 말고 바벨론에 따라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했지만은 그렇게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어졌을까요? 사람의 말을 듣고 애굽을 따르다가 그 바벨, 바벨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이 유다는 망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되어졌어요? 왕의 가지, 그 왕이 다시 서지 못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시드기야는 다른 모든 포도나무보다, 다른 포도나무 가지보다 크고 뛰어나 보였습니다. 모든 것이 좋아 보였습니다. 그렇게 하지만 그렇게 사람들의 기대를 모아 유다의 왕이 되었지만 그는 유다의 마지막 왕이 되고 말았습니다. 시드기야의 뒤를 이어서 유다의 왕이 될 사람이 없었어요. 될 수가 없었어요. 왜요? 망했기 때문에요. 이것이 이스라엘의 고관들을 위한 애가가 되었습니다. 오늘 어, 십사 절 하반절을 보면은 어, 십사 절에 보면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그 이것이 뭐라고요? 애가라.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아, 사람의 눈에 좋아 보인다고 해서요 다 좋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의 눈에 좋아 보이고 사람의 마음을 끌만했던 사람 누가 있었냐? 누가 있었을까요? 보통 사람보다 어깨가 하나 더 있는 사람, 키가 큰 사람 누구였을까요? 사울입니다. 사울을 보았을 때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어떻다고? 또 다윗의 가장 큰 형 어땠을까요? 사무엘이 보았을 때 야 하고 어떻게 해요? 그냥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바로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 왕으로 삼을 뻔했던, 우리가 사람의 겉모습 무언가 되어질 것 같고 무언가 할 것 같고 기대가 더 지는 사람 있어요. 그러나 아무리 사람의 눈에 좋아 보인다 할지라도요, 어떻게 해요? 모든 것이 좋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지를 봐야 돼요. 하나님이 어떠신지. 네? 그리고 오늘 우리가 갖고 와야 될 것이 뭐냐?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하여 애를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어떻게 보실까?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 손에 붙잡힌 사람이 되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마는 누가 좋은 사람인지 우리는 모르겠어요. 왜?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뭐냐? 하나님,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사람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도해야 될 것도 바로 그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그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는 것이 우리가 잘 되어지고 형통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그 크고 뭐야 물이 많은 시냇가에 물가에 심겨진 그 포도나무 같았던 그 이스라엘이 왜 오늘 광야에 심겨졌을까요? 무엇 때문일까요? 하나님 없이 살았기 때문에. 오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 해주는 말이 뭐 할 수 말씀일까요? 우리가 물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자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 광야로 나가는 것이 뭘까요? 하나님을 떠난 삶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 결코 잘 될 수가 없어요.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역사가 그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우리가 살아온 모든 사, 사람들을 돌아보면 하나님 없이 잘 되어진 거 없어요.
너희가 나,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어떻게 다음을 바라보는, 오늘 우리가 오늘 이 하루가 소망이 있는 곳은 뭐냐면은 오늘이라는 이 시간이 주어졌고 오늘 그 오늘 오늘을 살 수 있는 이 소망이 있기 때문에 하루가 기대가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 안에 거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복과 소망, 그 은혜를 누리는 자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가 이 땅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저 영원한 천국이 있기에 오늘도 우리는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